제 2년 반 동안 사귄 여자친구와 3일 전에 헤어졌습니다.
네. 아, 잘 됐네. 또 좋겠다. 딴 여자 사귈 수 있는 기회가 생겼잖아.
저와 사귀고 있는 와중에 새로 소개팅을 했고 정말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났나 봅니다. 근데 걔는 그 남자한테 한 달 만에 홀라당 빠져버린 거예요. 한 달 만에 결혼 승낙을 위한 부모님 인사 저녁 약속까지 잡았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2년 반 동안 그녀 집안과 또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자 했던 노력이 한 달 동안 만난 그놈보다 못하다는 사실에 분노했습니다. 제발 돌아와 달라고. 자존심도 없이 그냥 빌어서라도 그녀의 마음을 돌리고 싶었습니다. 걔가 하는 말이 그 형 옆에 있으면 믿음직스럽고 나를 의탁해도 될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. 어떻게 한 달 만에 그럴 수 있냐고 물었는데 그게 가능하대요. 이럴 때 스님이 늘 하셨던 말씀대로 시원하게 잘 살라고 보내주는 게 진짜 사랑이라고 말씀하셨었는데 그게 잘 안 돼요.
어려운 얘기를 솔직하게 내줘서 좋아요. 첫째, 그냥 그 여자하고 같이 있으면서 좋았던 적이 많았죠?
네, 많이 좋았던 적이 많습니다.
예. 예. 그러면 세상에 공짜가 없다고 그 좋았던 만큼 괴로워야 돼요. 단박에 해탈할 수도 있지만은 이런 거는 좀 끙끙 앓는 게 좋은 것 같아. 시간이 지나면 세월이 약이다 이런 말 있죠. 근데 나한테는 안 통할 것 같은데 지나놓고 보면 다 통해요.
네,
그러니까 좀 첫째 아픈 게 좋다. 두 번째, 왜 아플까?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아프다. 내가 그 여자가 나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지금 괴로운 게 아니고 내가 그 여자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.
이해가 잘 안 갑니다. <laughs>
지금 얘기하는 거 쭉 들어보면 내가 어떻게 괴롭고 내 욕구를 어떻게 충족시키고 내 말을 네가 어떻게 들어주고 내 생각은 어떻고 이것만 있지 그 여자에 대한 입장에서 생각하는 건 하나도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건 사랑이 아니라 내 욕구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괴로운 거예요. 그 여자보다 더 예쁘고 더 경제력이 있고 더 착한 여자 만나면 3일 만에 생각이 바뀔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랑이 아니에요. 자기가 사랑이 아닌 줄만 알면 돼. 그래 오늘부터 가서 기도를 이렇게 해요. 이것은 사랑이 아니었습니다. 제 욕망이었을 뿐입니다. 제 욕심이었을 뿐입니다. 참 사랑이 아니었습니다. 이렇게 참회 기도를 하면 금방 알 수 있어요.
감사합니다, 스님.